안녕하세요. 동탄SNPE 세연티입니다. 오늘은 밴드를 사용해서 SNPE 1번 동작 진행하실 겁니다. 먼저 벨트 모두 착용하시고 밴드 챙겨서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벨트 착용하고 일어나셨으면 어깨 너비 정도로 세라밴드 잡아보도록 할게요. 손바닥은 천장을 바라볼 거고요. 팔꿈치를 옆구리에다가 딱 붙여볼게요. 그 다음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 깊숙하게 앉아줍니다. 등이 말리지 않도록 가슴 활짝 열어주실 거고요. 팔꿈치는 옆구리에 딱 붙여서 세라밴드 양쪽으로 찢어줍니다. 둘, 셋. 날개뼈 사이에 다나손 있다 생각하고 다나손 부러뜨린다 생각하면서 조여줄 거예요. 다섯, 여섯. 등 근육에 힘 들어올 수 있도록 날개뼈 조여줍니다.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올라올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한 세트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 번 더 엉덩이 뒤로 보내서 팔꿈치 굽혀주시고요. 가슴 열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팔꿈치가 너무 접히거나 너무 펴지지 않아요. 팔꿈치의 각도는 90도입니다. 다섯, 여섯. 팔이 뒤쪽으로 돌아가면서 날개뼈도 조여질 거예요. 등 사이에 부들부들 힘 들어올 수 있도록 힘 줄 겁니다. 하나만 더, 마지막. 오케이, 일어나 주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밴드 양쪽 끝쪽을 잡고 서볼게요. 밴드 가운데 발바닥 올 수 있도록 살포시 밟아주시고요. 양쪽 끝쪽 밴드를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려서 잡아줍니다. 엉덩이 뒤로 빼주고 가슴을 활짝 열어서 팔꿈치는 옆구리에 붙여줍니다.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게 조심하시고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어깨가 앞쪽으로 굴러가지 않도록 뒤쪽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맞아요. 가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선은 대각선 앞쪽. 일곱, 겨드랑이 아래쪽에 뻐근하게 힘 들어와야 됩니다. 여덟, 등 당길 때 허리 꺾이지 않아요. 코어 잡아줄 거예요. 천천히 올라옵니다. 손 한번 툭 풀어주시고요. 우리 한 세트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반 좌우로 흔들흔들.
다시 가운데 돌아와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밴드 말아주겠습니다. 준비, 코어 잡고 시작. 하나, 둘, 셋. 어깨뼈가 뒤로 가줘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천천히 일어나 줄 겁니다. 손 풀어주시고요. 손 골반이 좌우로 살랑살랑. 자, 이번에는 밴드를 한 바퀴만 돌려 잡아주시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무릎 굽혀줍니다. 팔꿈치는 천장으로 높게 띄워주신 다음에 팔꿈치만 펴볼 거예요. 그렇죠. 모든 관절은 가만히 있는데 팔꿈치만 쫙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매끈한 팔뚝, 탄탄한 팔뚝을 만들기 위해서 팔뚝 뒤쪽 삼두 운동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개만 더 마지막 올라올게요. 잘하셨어요. 팔뚝이 얼얼하죠? 골반 위에다가 손 올려서 좌우로 살랑살랑 움직여 보시고요. 이런 팔뚝 운동 진행할 때는 팔꿈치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높게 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밴드 한 바퀴 돌려서 깊숙하게 앉아주고 팔꿈치 천장으로 찔러서 펴볼게요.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떨어지지 않아요. 여섯, 쭉 뻗어줍니다. 여덟, 아홉, 마지막 열, 3초, 셋, 둘, 하나 올라올게요. 너무 잘하셨어요. 팔뚝이 얼얼하죠? 자, 우리 밴드 발바닥에서 빼주신 다음에 이번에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넓게 잡아주셨으면 만세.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고 엉덩이 뒤로 보내면서 앉아줍니다. 그대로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밴드 양쪽을 찢어준 다음 뒤통수 뒤로 W 만들어줄 거예요. 그렇죠? 셋, 넷, 다섯. 승모근 올라오지 않도록 어깨 끌어내려줍니다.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새끼손가락 방향으로 밴드 더 찢어주고 그 다음에 올라오고 팔 앞으로 가져옵니다. 이때는 우리 브래지어 라인 쪽 등 아래쪽 부분에 힘 들어오면 됩니다. 마지막 한 세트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다시 손 머리 위로 만세, 엉덩이 뒤로 빼주면서 깊숙하게 앉아주고 밴드 양쪽으로 찢어줍니다. W 하나, 둘, 셋, 밴드는 뒤통수 뒤로 넘어갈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어깨 끌어내려줍니다. 일곱, 가슴 활짝, 여덟, 배꼽 쏙 넣어줄게요. 아홉, 마지막 10. 천천히 올라와 줄게요. 팔 내려주시고요. 밴드 바닥에 툭 떨어준 다음 가슴 앞으로 깍지, 허리랑 등 둥글게 시선 배꼽. 들여 마신 숨에 만세, 내쉰 숨에 왼쪽으로 쭉 스트레치. 다시 올라왔다가 오른쪽. 천천히 올라와서 손깍지 툭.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